안녕하세요. 믿음모터스 박영입니다. 수급권자분들이 차량을 구입하실 때 좀 알아야 되는 정보가 많아요. 뭐 나라에서 정한 규제도 많고, 그리고 또 어떤 차를 사야 되는지, 이 차의 시세는 맞는지, 이 차가 멀쩡한 차인지, 그런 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도 이 일 시작하기 전에 잘 몰랐고요. 그래서 정보 공유의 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생계 의료수급권자분들이 차량 구입하실 때 알아둬야 되는 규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크게는 세 가지 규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배기량입니다. 배기량이 1600cc 미만의 차량을 구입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연식이에요. 연식 10년 이상의 차량을 구입하셔야 되는데, 연식 10년의 기준이 뭐냐? 최초 등록일을 기준으로 봅니다. 올해가 2023년이잖아요. 2013년 12월 31일 이전에 등록된 차량을 구입하시면 규정에 맞는 차량인 거예요. 14년식 차량도 12월 31일 이전에 등록만 됐다면, 2013년 12월 31일 이전에 등록만 됐다면 14년식 차량도 구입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 규정은 차량 가액인데, 차량 가액 200만 원 미만의 차량을 구입해야 된다, 이런 규정이 있거든요. 근데 세 번째 규정은 앞에 두 가지 규정을 만족했다면은 세 번째 규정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10년 미만의 차량, 9년이든 8년이든 좀 더 신형 차량을 구입하고 싶다, 그때에만 세 번째 규정을 봐요. 근데 <laughs> 중고차래도 7년, 8년 된 차가 200만 원 미만의 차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세 번째 규정은 무시해도 되는 규정입니다. 그냥 아예 맞출 수가 없는 규정이에요. 근데 동사무소나 구청, 자동차과 이런 데 전화해 보면은 이거를 착각하시는 공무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니 10년 됐고 1600cc 미만이어도 차값이 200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미만이어야 됩니다, 이런 말하는 공무원들이 많아요. 그분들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앞에 두 가지만 만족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내가 규정은 알았으니까 어떤 차를 사야 될지 이제 고민되시잖아요. 어떤 차가 있느냐면은 1600cc 미만의 세단은 크게 아반떼 MD, K3, 그리고 SM3 요런 차들이 있고요. 경차로는 스파크, 모닝, 레이 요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소울도 있구나. 그 외에 외제차, 미니 이런 것도 구입이 가능한데, 저는 외제차는 절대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10년 된 외제차는 수리비 먹는 진짜 하마예요. 차값보다 수리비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좀 경제적으로 타야지 너무 막 수리비 많이 드는 차는 별로 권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이제 준준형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가장 많이 팔리는 게 아반떼 MD고요. 그리고 K3가 아반떼 MD보다 이제 뒤에 나온 신식 차량인데, 얘는 좀 동일 연식, 동일 배기량, 동일 옵션이면은 아반떼 MD보다 좀 비쌉니다, 차가.
그리고 내가 좀 자금이 부족하다 하면은 SM3 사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차는 뭐 진짜 상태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그래도 내가 큰 돈 안 들이고 적당한 금액선에서 뭐 크게 고장 안 날 그런 차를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아반떼 MD 같은 경우는 차량 가액 한 500만원, 600만원대부터 괜찮은 차량이 나와요. 한 10만 킬로 정도 탔고 뭐 풀옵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적당한 옵션 갖추고 있고, 그리고 큰 고장 없이 내가 향후 몇 년 동안 탈 수 있는 차, 그런 차가 이제 500, 600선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K3 같은 경우는 600, 700선부터 좀 탈만한 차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M3 같은 경우는 앞에 두 차보다는 좀 인기가 많이 떨어지는 차종이에요. 그리고 수리해야 될 때 수리비도 약간 더 나올 수가 있어요. 그 르노 삼성차는 그래도 반쯤은 외제차로 치는 차라서 수리비가 조금 비쌉니다. 근데 뭐 사실 뭐 수리 잘 된 차량 사시면은 수리가 많이 필요한 차는 아니거든요. SM3 같은 경우는 300만원 선부터 좀 탈만한 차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앞에 두 차종보다는 많이 좀 저렴하죠. 뭐 제가 가진 차도 한 두 대 정도 있는데 가격이 한 200 후반, 300 요 정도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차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린 세 차종 중에서 스파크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이제 스파크 같은 경우는 좀 가격은 앞에 두 차보다는 좀 저렴한데, 근데 그만큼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수리비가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차종이고요. 그리고 운전석이 이상하게 좁아요. 저 같은 좀 건장한 성인 남성이 타면은 왼다리를 쭉 못 핍니다. 왼다리를 쭈그리고 타야 돼요. 차가 생긴 게 그래요. 아마 여성분들이 타셔도 좁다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스파크는 별로 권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차량 탑승 인원이 뭐 나나 뭐 한두 명, 뭐 우리 아이 한 명 이 정도다라면 모닝이 아무래도 좀 낫습니다. 레이에 비해서는 연비가 좋고요. 그리고 레이랑 모닝이 같은 엔진을 써요. 근데 모닝이 좀 가볍습니다. 그러니까 치고 나가는 힘이 모닝이 더 좋다는 얘기가 돼요. 그리고 구입 시세도 모닝이 좀 저렴하고요. 모닝의 경우는 그 400, 500선부터 좀 적당히 탈만한 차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300만 원대의 차들도 많이 있는데 좀 키로수가 너무 많아요. 그런 차들은 조금만 더 보태서 400 이상 선부터 생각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고장 없이 탈만한 차 구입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레이 같은 경우는 뭐 내가 좀 가족이 많아요. 뭐 아이들도 한 두세 명 있고 좀 차에 짐도 실어야 되고 그런 경우면 레이가 괜찮은 차가 될 수가 있어요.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뭐 좀 과장 보태서 체감하기를 모닝의 한 2배 정도 되는 뭐 그런 느낌일 수도 있어요. 정말 실내 공간이 넓어가지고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좋은 차입니다. 다만 좀 연비가 안 좋고 좀 가격이 모닝보다 비싸다는 것. 레이의 경우는 이제 500만 원대의 차량들은 조금 권하고 싶진 않고요. 암만 그래도 한 600만 원, 700만 원대 차량이면은 뭐 괜찮은 옵션에 괜찮은 레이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파크의 경우는 이제 좀 자금이 부족하실 때 내가 좀 저렴하게 뭐 잘 굴러가는 차를 사고 싶다. 스파크보다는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라고 있어요. 뭐 2009년, 2010년, 2011년식 이런 차들이 있는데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이 스파크와 외관이 동일합니다. 생긴 게 구분을 못해요. 뭐 실내 옵션 같은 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차량 성능도 비슷해요. 그냥 이미지만 바뀐 거예요. 대우차에서 쉐보레차로. 근데 얘네들이 값이 많이 저렴해요. 200만원 뭐 중후반대만 가도 좀 탈만한 굴러가는 그런 차들이 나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내가 자금이 부족하면은 스파크보다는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차를 구입하실 때 워낙 정보가 많아서 헷갈리잖아요. 아니, 이 차는 300만 원이고 이 차는 500만 원인데 내가 보기엔 옵션도 비슷하고 키로수도 비슷한 것 같아. 근데 도대체 무슨 차이 때문에 가격이 다른 거야? 이런 거 잘 몰라요, 사실. 뭐 정말 내가 잘 아시는 분들은 직접 차를 보고 구입하시는 게 맞고요. 잘 모르시겠으면 저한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제가 뭐 아는 한도 내에서 규정 설명도 잘 해드릴 거고, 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연락 주시는 분들은 제가 뭐 자동차 뭐 바가지시고 그러지 않습니다. 이게 중고차라는 게 비싼 차를 팔면 마진이 많아요. 근데 중저가의 차량들은 애초에 많이 마진 보고 그러질 않습니다. 저희가 거기다 또 이렇게 유튜브까지 보고 연락 주셨는데 잘 해드리려고 노력할 거예요. 중고차 딜러분들이 좋은 분들도 많아요. 근데 참 나쁜 사람들도 많아요. 며칠 전에 저한테 자동차 구입하신 고객님이 말씀해 주신 건데, 전에 다른 데서 중고차를 샀대요. 근데 집에 오다가 더워가지고 이렇게 창문을 연 거예요. 이렇게 창문을. 근데 열리긴 열리는데 <laughs> 닫히질 않더래요. 이렇게 창문이 안 닫히는 거야. 오늘 산 차인데. 그래가지고 그 딜러한테 전화를 했대요. 아, 나 지금 이거 창문이 안 닫힌다. 어떡하냐. 좀 고쳐줄 수 있냐 했더니 그 딜러가, 아니 고객님 아까 전에 차 보고 구입하신 거 아니냐고요. 그 차 사신 다음에는 저희 책임이 아닙니다. 이건 법적으로도 저희 책임이 아니에요. 고객님이 자비로 고치셔야 돼요. 이런 얘기를 했대요. 아니 오늘 산 차가 문제가 있는데 그런 거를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실제로 이런 말 하는 딜러들이 있다니까요. 근데 저는 최소한 제가 판 차는 최소한 한 달은 봐드려요. 아니 제가 중고차 팔아서 뭐 얼마나 남다고 평생 봐드리진 못해요, 솔직히. 신차를 사도 내가 고치면서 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사람이 도의라는 게 있잖아요. 한 달 안에는 이런 뭐 자잘한 고장 같은 거 있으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그런 건 제가 다 봐드립니다. 지금까지 저 장사 그렇게 해왔어요. 차에 대해서 궁금한 거 모르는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제가 자동차 구매에 관한 정보 같은 것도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제 동영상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